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악성코드 전용 탐색기를 아마존 클라우드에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의 목표는 어, 총 세 가지로 나눌 수 있겠습니다. 첫 번째는 아마존 클라우드에 우분투를 설치를 하고, 두 번째로 설치한 우분투에 악성코드 전용 탐색기를 설치를 합니다. 그 다음 마지막으로 저희가 설치한 악성코드 전용 탐색기에 악성코드를 업로드하고 다운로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설치한 최종 화면의 지금 화면과 같습니다. 이 choose file로 악성코드를 업로드하고 태, 각 악성코드에 태그도 달 수 있어요. 업로드된 악성코드는 이런 정보를 띄우게 되고, 그 다음에 다운로드도 가능이 됩니다. 삭제도 되고요. 그 다음에 분석한 것들을 기록할 수 있는 기능도 있고, 이 modules로 viper framework 설치된 악성코드 탐색기에 설치된 모듈을 실행을 또 할 수 있습니다. 저희가 설치할 악성코드 탐색기는 오픈소스로 공개된 viper framework입니다. 이 프레임워크는 파일 저장, 업로드, 탐색 기능뿐만 아니라 저장된 파일을 분석할 수 있는 기능이 포함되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윈도우 실행 파일 구조인 PE 파일, 리눅스의 ELF, 안드로이드 에이피케이 등의 파일을 분석할 수 있는 라이브러리 이미가, 라이브러리가 이미 설치가 되어 있어서 저희가 쉽게 분석을 할 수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 좀 더 친숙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웹 인터페이스까지 제공을 해주고 있습니다. 왜 악성코드 탐색기를 아마존 클라우드에 설치를 할까요? 저의 생각으로는 음, 이 노란색으로 강조되어 있는 것 때문에 아마존 클라우드가 좀 더 유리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희가 피씨에 설치를 하게 되면 그 아마 탐색기, 악성코드 탐색기에 접근하기 위해서 항상 피씨를 켜놔야 되거든요. 그런데 클라우드에 이제 올리게 되면 필요할 때마다 껐다 켰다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회원가입을 하게 되면 제약 조건에 따라서 일 년 동안 무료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뭐 아마존 클라우드 서비스가 싫다고 하면 구글 클라우드 서비스나 네이버 클라우드 서비스를 사용하시면 돼요. 저는 아마존 클라우드 서비스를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설치에 사용된 스크립트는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것 같이 우분투 명령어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이거는 제 GitHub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GitHub의 주소는 동영상 어, 설명 자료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시작을 해보도록 하죠. 저는 아마존 클라우드 회원가입은 건너뛰도록 할게요. 로그인을 하시면 이 서비스에서 이씨투를 클릭을 합니다. 그 다음에 어, instance 시작을 누르시면 저는 지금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instance를 만드는, 즉 가상 컴퓨터를 만드는 창이 뜹니다. 저는 우분투 십팔 점 영사를 선택을 할게요.
그리고 이제 free tier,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가상머신을 선택을 하고 검토 및 시작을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시작하기를 누르고 이 로그인에 저희가 만든 가상머신에 접속하게 될 키를 어, 생성을 해야 됩니다. 예를 들면, 예를 들어서 여기는 example viper example라고 키 이름을 설정을 할게요. 그 다음에 key pair, key pair 다운로드를 하면 이렇게 키가 저장이 됩니다. 그 다음에 instance 시작을 누르시면 이제 손쉽게 마우스 몇 번 클릭으로 우분투 설치가 돼요. 여기서 주의할 거는 여기 키 있잖아요. 이 키를 잊어버리시면 저희 가상 머신에 접속이 불가능해요. 그래서 이 키는 클라우드나 아니면 다른 안전한 저장 장치에 저장을 해두시길 바랍니다. 여기서 instance 보기를 누르면 저희가 만들었던 instance를 볼 수 있습니다. 오른쪽 아래에 있는 창을 보시면 이 instance, 즉 우분투에 접속할 수 있는 IP 그리고 여러가지 설정 정보들이 있어요. 저희는 이 아이피를 음, 복사해서 에스에스에이치 원격 접속을 할 겁니다. 저는 원격 접속을 칼리 리눅스에서 진행을 할게요. 윈도우에서 진행을 하려면 여러가지 설정이 필요하고 시간이 소요되기 때문에 간단히 칼리 리눅스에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가 받은 아까 키 있죠? 키를 칼리 리눅스에 어, 붙여넣기 할게요. 그 다음에 터미널을 켜서 키를 붙여놓은 곳에 이동을 하겠습니다. 여기서 아마존에서 연결 버튼을 누른 다음에 여기 있는 명령어를 차례대로 실행을 하시면 돼요. 먼저 키에 대한 권한을 변경을 하고 그 다음에 public 디엔에스를 사용해서 instance의 연결이라는 명령어를 복사를 해서 연결을 해보도록 하죠. 여기 있는 것은 지금 여기 있죠? public 디엔에스에 있는 주소를 그대로 가져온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제 그대로 붙여넣기 하면 칼리눅스에서 이런 메시지가 뜨게 됩니다. S를 누르고 조금만 기다려 보시면 우분투라는 계정으로 지금 로그인이 성공을 했어요. 이제 권한은 일반 권한을 갖고 있네요. 여기서부터는 제가 만든 스크립트를 다운로드해서 그대로 실행하시면 됩니다. 일단 스크립트를 저는 이렇게 복사를 해서 붙여 넣을게요. 저는 install 점 에스에이치라는 파일로 저장을 했습니다. 실행 권한을 줘야 되기 때문에 chmod u 플러스 x 그 다음에 install 점 sh 이렇게 실행 권한을 줄게요. 여기에 sudo 명령어가 필요하기 때문에 sudo 명령어로 install 점 에스에이치를 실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설치가 끝난 후에 ls 명령어를 보시면 이 YARA를 설치하기 위한 YARA 디렉토리와 그 다음에 viper modules가 있습니다. 이거는 조금 이따 설치해야 되기 때문에 어, 그대로 놔두신 후에 YARA 디렉토리 이렇게 삭제를 할게요. 관리자 권한이 필요해서 sudo 명령으로 삭제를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viper라는 명령을 한번 실-, 입력을 해보세요. 그러면 이 viper라는 음, 프로그램이 이렇게 실행이 될 겁니다. 여기서 update modules 있잖아요. 이게 바로 여기 viper modules에 있는 그 모듈들인데 이 명령을 실행하게 되면 모듈이 업데이트가 안 돼요. 그래서 저는 그 모듈을 제 다운로드를 받았습니다. 일단 viper가 실행이 잘 된 걸 확인했으니까 여기서 exit 명령으로 빠져나갈게요. 그 다음에 viper modules로 들어가서 여기서 requirements 점 티엑스티를 통해서 모듈을 설치를 할 겁니다. 이때 몇 가지 좀 수정이 필요한데 txt 파일을 열어서 끝에 lif랑 그 다음에 snopdroid를 그 다음에 ocrd 여기까지 주석을 처리해 주세요. 그 다음에 저장을 한 뒤에 sudo 그 다음에 pip 쓰리 install r 그 다음에 requirement 점 티엑스티를 붙여넣기 하시면 viper framework에서 사용하는 모듈들이 이렇게 설치가 진행이 됩니다. 네, 설치가 진행이 되면 이제 에러가 발생하지 않았죠. 정상적으로 설치가 끝난 겁니다. 그러면 저희가 아까 주석 처리했던, 예를 들어서 주석 처리했던 OCRD, 그 다음에 LIF, snopdroid는 직접 수동으로 명령어를 이렇게 칠게요.
여기 버전 충돌 때문에 여기서 제공한 버전이 설치가 안 되는 걸로 추측이 됩니다. 그래서 일일이 이렇게 입력을 해서 설치를 진행을 하면 모든 모듈이 설치가 끝납니다. 이제 설치가 끝났으니까 viper라는 명령어를 쳐서 viper를 한번 실행해 볼게요. 그러면 you don't have any modules가 또 뜨게 되는데 여기서 이 명령을 한번 실행을 하시면 지금 에러가 발생을 했죠. 어, 그런데 이제 걱정할 필요 없이 저희는 수동으로 설치를 했기 때문에 이 에러를 무시하고 다시 viper를 실행을 합니다. 그러면 이제 모든 설치 과정이 끝났어요. 여기에 오류가 warning이라는 건, 뜬 메시지는 모듈을 불러올 수 없다는 뜻입니다. 저희는 지금 PDF 모듈을 설치가 안 돼 있고 그 다음 MIPS, 밉스는 어, 무시하셔도 되, 돼요. 그러면 이 PDF tools만 따로 이렇게 복사를 해서 피아이피 쓰리 명령으로 설치를 진행을 해볼게요. 그 다음에 다시 viper를 실행을 하게 되면 인식이 안 되네요. 음, 그러면 pip 명령어로 이거를 설치해 볼게요. 어, 그래도 설치가 되어 있다고 설치가 안 되네요. 이 부분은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지금 신경을 끄고 진행을 해야 될 것 같아요. viper framework는 처음에 콘솔만 지원을 했었어요. 콘솔이란 거는 이렇게 터미널에서 화면을 명령어를 입력을 해서 제어를 하는 거죠. 그 명령어들은 help를 치시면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여기 command라는 도움말이 있고 modules 도움말이 있어요. 이 command는 이 viper 프로젝트를 만들거나 아니면 분석할 파일을 열어서 분석할 파일 열어서 여러 가지 작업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좀 더 분석을 하고 싶다, 이 파일에 대해서 분석을 하고 싶다면 viper에서 지원하는 연동한 모듈들을 실행하시면 돼요. 예를 들어서 음, 여기에 아마도 VirusTotal, VirusTotal이라는 명령을 실행하게 되면 저희가 오픈으로 열었던 파일을 VirusTotal에 요청을 합니다. 분석을. 또 다르게 다른 모듈을 보면 strings 명령어 있죠. 오픈한 파일을 문자를 검색을 한다. 그 다음에 YARA, XOR 여러 가지 모듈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 개발자가 만든 철학은 잘 모르겠지만 모든 binary, 즉 악성 binary를 이 viper framework로 분석을 가능하게 하도록 어, 그런 목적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콘솔은 기존에 익숙했던 사람에게 편하지만 저희처럼 처음 이 프로그램을 사용한 입장에서는 불편하죠. 그것을 완화하기 위해서 웹 버전이 있습니다. 그래서 웹 버전을 설치를 할 거예요. 이 viper라는 명령을 실행하게 되면 홈 디렉토리에 viper라는 디렉토리가 자동으로 숨긴 폴더가 생겨요. 여기서 이제 웹 버전을 실행을, 아, 설치를 하고 실행을 할 겁니다. 여기서는 git clone이라는 명령을 통해서 viper 웹 버전을 이렇게 다운로드 받을게요. 디렉토리를 보시면 저희가 git clone이라는 명령어를 사용해서 다운로드 받은 viper web이 있습니다. 이 경로에 들어가서 목록을 보시면 viper web이라는 명령어가 있어요. 이거를 실행하게 되면 웹 버전 viper가 실행이 됩니다. 하지만 저희는 파이썬 패키지가 필요한 파이썬 패키지가 없기 때문에 아까 모듈 설치한 것처럼 pip 쓰리 install -r requirement 점 티엑스티를 sudo 명령으로 실행을 할게요. 지금 보시면 Django나 여러가지 웹 실행에 필요한 파이썬 패키지를 다운로드 받습니다. 시-, 설치가 끝났고 이제, 어, IP 설정을 해야 되는데 이 IP 설정은 전에 있는 viper 디렉토리에 가서 viper conf라는, 어, 파일이 있어요. 여기서 이 웹 있죠? 웹을 웹에 있는 호스트를 영 점 영 점 영 점 영으로 바꿀게요. 그리고 여기선 하지 않겠지만 실질적으로 이거를 기업이나 아니면 자기가 운영하는, 어, 연구소에서 운영을 하려면 에스에스엘 인증서를 이렇게 추가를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 웹에서 로그인하게 될 계정을 적도록 할게요. 일단 저는 이제 에이제이이기 때문에 admin, admin 이렇게 설정을 할게요. 그러면 이제 웹 설정이 끝났습니다. 다시 이제 viper web에 들어가서 viper web이라는 명령을 실행하게 되면 아까 Viper를 음, 실행한 것처럼 이 웹, viper web이라는 명령어가 장, Viper를 실행을 하고 그 다음에 어, 웹을 실행하는 걸 알 수 있어요. Viper에서 설정된 아이피는 우분투 아이피고 그 우분투 아이피는 에이더블유에스 대시보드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거를 그대로 복사를 해서 붙여 넣으시면 저희가 팔공팔공으로 포트 열었기 때문에 팔공팔공으로 접속을 하면 접속이 안 되죠. 그 이유는 아마존에서 이제 방화벽 같은 필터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거를 설정을 해 주셔야 저희가 접속이 가능해요. 그 설정은 음, 여기에 이제 보안 그룹이라고 있는데 한번 찾아볼까요? 설정은 지금 보안 그룹 여기 보이죠? 보안 그룹에서 inbound 규칙을 설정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설정하기 위해서 다시 한번 봐볼까요? 여기 제일 왼쪽에 있는 걸 클릭을 하면 이제 설정할 수 있는 화면이 뜨게 됩니다. 그래서 inbound 편집을 누르고 저희가 티씨피 팔공팔공 그 다음에 설명에서는 viper framework라고 설정을 하고 저장을 할게요. 이렇게 되면 이제 이십이 번 저희가 에스에스에이치 이십이 번이랑 팔십, 팔공팔공 포트로 이제 접속이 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다시 instance에서 이 아이피를 복사를 한 다음에 아까 열었던 어, 이렇게 접속이 됐네요. 아까 접속했던 링크, 아, 아이피랑 포트를 그대로 입력하시면 이렇게 접속이 잘 됩니다. 저희가 설정했던 admin admin이라고 치시면 이렇게 창이 뜨게 돼요. 여기 악성 코드를 한번 업로드 해보도록 할게요. 악성 코드는 저의 우분투에서 업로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업로드할 악성 코드는 이 알티에프 문서 있죠? 이 알티에프 문서를 업로드를 할 거예요. 이거를 업로드하기 위해서 아이피를 복사를 하고 똑같이 접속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파일을 선택을 하고 알티에프를 올리도록 할게요. 여기서 태그도 달 수 있거든요. 태그는 알티에프로 이렇게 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에이피티 악성 코드이기 때문에 에이피티도 이렇게 태그를 붙여줄게요. 그래서 업로드를 누르게 되면 어, 스페이스가 허용이 안 된다고 하네요. 그러면 이렇게 공백을 지우고 업로드를 하면 태그가 붙고 그 다음에 viper framework가 자동으로 분석한 정보가 이렇게 뜨게 됩니다.
이거는 다시 viper framework 메인 페이지에서, 메인 페이지 아니라 프로젝트 디폴트에서 발견을 할 수 있어요. 이렇게 여기에 대한 정보는 이 링크를 이름을 클릭하시면 가지죠. 좀 더 자세히 보면 이 Cuckoo Sandbox 연결 기능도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modules, 예, modules로 저희가 분석할 수 있게끔 웹에서 분석할 수 있게끔 기능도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실행할 수 있죠. 그 다음에 hex editor도 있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분석할 수, 했던 기록을 어, 기록할 수 있는 노트 기능도 있어요. 그래서 여기는 apt malware 이렇게 자, 적도록 하죠. 이런, 이런 식으로 저희가 분석했던 악성 코드를 이렇게 차곡차곡 업로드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운로드도 여기 악성 코드를 클릭한 다음에 다운로드 버튼이 있거든요. 이렇게 다운로드가 가능을 하죠. 그래서 이것의 장점은 저희가 분석했던 악성 코드를 한눈에 볼 수 있죠. 그 다음에 이 모듈을 통해서 좀 더 빠르게 분석할 수 있습니다. 다른 기능은 이 YARA 룰이 있거든요. YARA 룰을 저희가 수동으로 추가를 하면 알아서 viper framework 등록이 됩니다. 그래서 그 아까 모듈에 YARA 룰이 있거든요. 모듈에 YARA 룰이 있는데 이 YARA 룰을 통해서 서치가 돼요. 기본적으로는 세 개만 있기 때문에 이런 세 개가 뜨게 되고 어, 스캔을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scanning 결과가 나오네요. 저도 아직 이 모든 기능을 아직 몰라서 이런 식으로 YARA를 추가할 수 있다는 것만 설명해 드릴게요. 마지막으로 이 Upload Samples Archive라는 어, 기능이 있습니다. 이거는 저희 zip 파일 알에이알처럼 압축된 파일을 올리게 되면 자동으로 압축을 풀어서 악성 코드를 데이터베이스 업로드를 합니다. 대신 압집을 업로드하고 압축을 풀기 때문에 용량이 두 배가 어, 차지한다는 단점이 있어요. 지금까지 이제 viper framework 악성코드 탐색기 설치 방법과 그다음에 간단한 사용 방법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잠깐 아마존 서비스에 있는 우분투를 일시 종료하고 싶다면 먼저 칼리눅스를 컨트롤 C를 눌러서 중지를 한 다음에 다음에 아마존 서비스에서 그리고 아마존 서비스를 중지를 할게요. 이 상태에서 중지를 누르셔야 돼요. 이 종료를 누르게 되면 삭제가 됩니다. 그래서 중지를 눌러서 여기는 경고를 잘 확인한 다음에 얘 중지를 눌립니다. 실행이 됐고 다시 연결을 눌러서 처음에 했던 것처럼 이걸 그대로 복사를 해서 연결을 해보도록 할게요. 현재 저는 아이피를 고정 상태로 하지 않아서 매번 아이피가 바뀝니다. 만약에 아이피를 고정하고 싶다면 다른 문서를 참고하셔서 바꾸시면 돼요. 저희는 여기서 viper라는 명령어를 칠게요. 그러면 잘 실행이 되죠. 그러면 viper web을 실행하기 위해서 경로로 이동을 할게요. 자, viper web을 이렇게 실행을 한 다음에 다시 아마존에 가서 복사, 그 다음에 웹에 접속을 하면 로그인이 뜹니다. 로그인 후에 잘 확인하면 저희가 올렸던 문서가 그대로 존재를 하죠. 네, 이상 아마존 클라우드 관리까지 알아봤습니다.